절반을 나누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결같이 그렇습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 천방지축, 좌충우돌, 돈키호테 같은 사람이 베드로지만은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 찾아오시고 심방오시고 상담하시고 끝까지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고 붙들어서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고 천국 열쇠를 받아서 그만큼 베드로가 멋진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갑니다. 국민학교도 못 나온 베드로지만, 초등학교도 못 나온 베드로지만 베드로가 그 무식한 사람이 설교할 때 예루살렘 시민이 전체가 2만 명밖에 안 될 때 하루 저녁에 3천 명이 변화가 되는 그런 기적을 무식한 베드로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내 마음속에 모셔드리면, 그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 사람이 바뀝니다. 세계관이 바뀝니다. 인생 가치관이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이 성육신의 원리를 가지고 살아가면 누구든지 마라나타 주 예수여 다시 옵소서. 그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그 마음, 예수님의 스타일, 예수님의 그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면 누구든지 사랑하며 가족을 섬기며 존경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예수님과 같이 닥치는 대로 만나는 사람마다 변화의 주인공을 만들어가고 그들을 세상에 쓸모있는 사람으로, 세상에 유익한 사람으로, 세상에 향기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가셨듯이 우리도 그런 이 성탄의 아침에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방식 성육신의 원리를 따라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베데스다가 나와서 찬양하기 전에 함께 우리가 기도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베데스다가 찬양할 동안에 함께 봉헌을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탄의 날, 기쁜 날, 메리 크리스마스의 날, 하나님 저희들이 예배하는 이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성자를 포기하며 이 땅에 내려보내면서까지 세상을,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본받아 저희들도 이 땅의 삶을 갈등하며 분노하며 싸우는 삶이 아니라 사랑하며 존경하며 섬기는 삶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서 우리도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디 가든지 향기로운 사람, 어울리는 사람, 말이 통하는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베데스다 합창단의 찬양을 받으시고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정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향유 옥합 올려드린 마리아처럼, 아기 예수님 태어나실 때 동방박사들처럼 그렇게 주님 앞에 귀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올려드린 것처럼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저희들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김문훈 담임 목사님의 설교로 성탄의 참된 뜻을 들어봤습니다. 겸손과 사랑, 희망의 마음을 가지자라는 것이 핵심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자, 이번에는 특별한 시간이 마련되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베데스다 합창단 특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포도원교회는 부산 강서구에 위치한 장애우 복지법인인 베데스다원 혜원학교 직업재활원 은송의 집 4개의 시설을 섬기고 있습니다.
네.
오늘 30명의 장애우들이 오 해피데이라는 제목으로 찬양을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오 해피데이 맞는 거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베데스다 합창단의 특송 함께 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대단하십니다. 우리 부산시의 장애인들 회원학교 베데스다에 모여서 이렇게 찬양을 하시고 전국대회 입상도 하시고 오늘 특별한 찬양을 드렸습니다. 한 번 더 박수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베데스다 회원학교 또 은송의 집 식구들이 몽땅 함께 예배드리게 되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향료, 몰약, 유향을 받아주신 아기 예수님, 저희들의 정성을 받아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마음이 다시 저 낮은 곳을 향하여 나아가서 나보다 아프고 연약한 형제 자매들을 섬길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아기 예수님의 은혜와 독생성자 아낌없이 포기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이 모든 사실을 깨달아 믿어지게 하시는 감화 감동 충만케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이 삼위은총이 오늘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 땅에 고통당하는 많은 성도들 머리 위에, 조국 대한민국 위에, 이 지역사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삼위은총 이제로부터 항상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포도원 교회에서 진행된 성탄 축하 예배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 특집 방송과 함께 하셨습니다. 자, 목사님, 올해도 많은 분들과 함께 따뜻한 마음을 나누기 위해서 노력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네, 포도원교회는 해마다 드림축제라고 이웃들을 초대해서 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연말이면 북구청과 연계하여 독거노인 및 불우이웃에게 사랑과 행복의 박스 나누기를 합니다. 그 외에도 집수리 선교회, 의료선교회 등 14개 선교회를 통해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려운 분들에게 매달 밑반찬 선교회를 하고 있는데 벌써 10년이 넘었습니다.
네, 정말 좋은 일 하고 계신데요. 말씀을 들으니까 우리 이웃들을 한 번 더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크리스마스를 맞는 모든 분들께 축복의 말씀 한마디 전해주시죠.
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주위 사람들에게 평화를 끼치는 피스메이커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아울러 이 땅에 가장 낮은 자리로 오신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그런 겸손한 자가 되길 바라고요. 그리고 끝으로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정말 어두움을 밝히는, 우리의 선행을 통해서 어두움을 밝히는 그런 섬김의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지금까지 포도원교회 김남석 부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사랑과 구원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성탄절의 의미를 우리 이웃들과 나누는 따뜻한 성탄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